우리 찬송가 90장, 찬송가 90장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우리 함께 찬양하며 영광 돌리겠습니다. 찬송가 90장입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 우리 3절 한 번 더 찬양합니다. 내 진실하신 친구여 큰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우리에게 자신을 아버지로 또한 스승으로 친구로 주인으로 왕으로 우리에게 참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계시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또 주님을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가 또 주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우리와 교제하시며 교통하시는 주님으로 인하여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침묵하실 때에 참으로 역사 가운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주님께서 일하실 때에 광야에 꽃이 피고 사막에 샘물이 넘쳐남을 우리는 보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주여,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심에 그래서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고, 오늘도 일하고 계심에 그래서 우리가 다시 살아갈 소망을 우리가 가질 수밖에 없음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요 모든 것이 주님의 뜻임을 생각하며 우리도 감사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기도의 온도가 높아지게 하옵소서. 더욱 기도가 깊어지게 하옵소서. 더욱더 기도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하옵소서. 기도가 살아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미련한 우리를 지도하시고 말씀으로 깨우시며 말씀에 받은 충격을 가지고 그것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도 변화가 일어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1장 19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장 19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장 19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에 즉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 떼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 떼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가 젖 떼기까지 기다리다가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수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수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나에게 이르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요, 감사, 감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오늘 말씀 중에 또 우리에게 귀한 깨달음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감사라는 표현을 참 많이 듣고 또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신앙생활 하는 동안 우리도 감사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죠. 그런데 이제 감사할 때에 사실 좀 막연한 그런 부분이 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할 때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 그냥 내가 감사하다 하는 이 정도 마음을 가지면 될까? 아니면 감사 헌금을 <laughs> 드리면 될까? 아니면 어떻게 하는 게 진정한 감사일까? 그런 생각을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좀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십니까? 혹시 하나님이 응답하신 어떤 일들 또는 우리에게 어떤 깨달음이 있거나 응답하신 일들이 있어야 이제 우리가 감사하게 되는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물론 가장 좋은 감사는 우리가 그냥 매일 감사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감사를 고백할 때는 무슨 일이 좋은 일이 있다거나 그러면 와 감사하다, 뭔가 감동된 일이 있다거나 그럼 와 감사하다. 조금 더 감사의 진보를 이루면 내 일이 아니어도 내 동료, 내 이웃, 내 형제자매의 어떤 일이 벌어지면 또 거기서 어우 감사하네요, 또 이렇게 우리가 습관적으로 많이 말을 하는데요. 그런데 그냥 말하고 끝나는 것이 감사일까? 아니면 그냥 감사헌금 드리면 그게 감사로 끝나는 것일까? 오늘 말씀에서 한번 감사에 관하여 좀 한번 생각을 같이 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잘 아시는 것처럼 드디어 한나가, 아이가 없어서 서러워하던 한나가 기도 응답을 받은 그런 장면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한나가 여호와께 기도를 하죠. 그런데 너무나도 그 기도가 간절하여서 엘리가 술 취한 것이냐? 라고 오해를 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때 한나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닙니다. 내가 주님과 내 마음을 통했던 것 뿐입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그 기도한 끝에 하나님께서 한나의 마음에 어떤 확신과 평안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집으로 다시 돌아갔죠. 평소와 같이 이 한나가 아이를 낳기 위해 그 남편과 굉장히 많은 날들을 또 동침하고 했지만 그래도 아이가 없어서 굉장히 서러웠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기도 이후에 우리 19절 말씀 하반절에서 한 가지 중요한 메시지가 등장하는데요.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셨는지라, 이 말씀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는 기대감을 갖게 됩니다. 이제 뭔가 일이 풀릴 것 같다, 이제 이런 생각을 갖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정말 일이 풀렸습니다. 바로 사무엘이 태어났습니다. 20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을까요? 자, 시작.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더라 함이더라. 아멘. 이렇게 되어 있죠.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를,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내가 구한 것을 주님이 응답하셨다. 이 아들을 낳고 지금 자세하게 사실 기록되고 있진 않아요. 이 사무엘의 뭐 출생의 과정과 아니면 뭐 이 사무엘의 성장의 과정과 뭐 이런 것들이 거의 자세하게 묘사되지 않고 그냥 훅 지나가죠. 그냥 때가 되어 임신했고 출생했고 사무엘이 낳았다라고 성경은 굉장히 단순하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조금 상상력을 발휘해서 이 한나의 마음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한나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지금?
그토록 어렵게 오랫동안 불임의 상태에 있다가 아이를 낳았는데 또 그런데 그 마음이 위로를 받을 만큼 또 아들을 낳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또 응답을 받았으니 이 한나의 마음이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리고 이렇게 얻은 아들이라면 한나는 이 아들을 어떻게 여겼을까요? 자, 이 아들을 보는 하루하루가 행복했을 것입니다. 이 아들을 안고 있는 그 자체로 마음의 위로를 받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행여라도 이 아이가 아플까, 이 아이가 어디라도 상할까, 그렇게 굉장히 애지중지하며 이 아이를 양육하지 않았을까요? 우리의 모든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들을 그렇게 물론 양육하겠지만 한나의 마음은 더 깊고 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이후에 벌어지는 하나의 놀라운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바로 한나가 그 아이를 여호와의 전에 바치겠다라고 한 것이죠. 이렇게 어렵게 얻은 아이, 여러분의 그 자녀들이 어릴 때에 만약 누가 이 아이 나 줘 했다면 그것이 가능한 일이었을까요? 하나님께 이 아이를 바쳐서 따로 맡겨야 된다면, 아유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이 아이를 쓰임받도록 내가 평생 기도하고 드리는 건 하겠는데 이 젖된 아이를 내가 하나님께 그냥 아예 떼서 맡긴다? 어디 뭐 기도원이라도 맡긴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하실 수 있으실까요? 절대 못합니다. 예, 저는 절대 못할 것 같아요. 그런데 한나는 그 일을 하거든요. 한나는 그 일을 해요. 저는 여기서 단순하게 감사하면 다 바쳐야 된다, 저는 단순하게 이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희 예전에 이제 제가 전도사로 섬길던 그 교회에서 이제 그 몇몇 임직자들이 임직을 하는데 그때 담임 목사님께서 농담을 하신 거예요. 아유, 우리 그냥 오늘 교회에 이렇게 10분이 이렇게 임직을 하시는데 이거 얼마나 감사해요. 이게 집이 몇 채야? 한 채, 두 채, 세 채 이렇게 해서 다 집들 바치실 거죠? 이렇게 농담을 하고 저희가 한번 빵 터져서 이제 웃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저는 그렇게 단순하게 감사하면 다 바쳐라를 그렇게 단순하게 여러분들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여기서 한번 잘 보십시오. 한나가 자신의 아이를 젖된 후에 바로 바치겠다고 했을 때, 물론 이 젖된 아이라는 표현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뭐 아이의 젖을 뭐 오래 먹입니다, 그래서 최소 5살은 됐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러나 그렇다 한들 5살 된 아이를 성소에 바칠 수 있겠냐고요. 그것도 쉽지 않잖아요.
우리처럼 한 돌쟁이 정도 지나서 이제 이유식하고 젖 뗐을 때 바치는 거나 5살 정도에서 바치는 거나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 한나는 굉장한 결단을 하게 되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한나가 자기 남편에게 이 아이를 바치겠다라고 했을 때 첫 번째 눈여겨볼 것은 엘가나가 그것을 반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어렵게 얻은 아들, 나에게 또 다른 자식이 있기 때문에, 내 첩의 자식이 있기 때문에 아이 뭐 그 아이 하나쯤 보내도 나는 전혀 상관없다, 이런 반응이 아니라 어쨌든 엘가나도 그것을 기쁘게 허락을 하는데 중요한 건 23절에 있습니다. 우리 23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죠. 자, 시작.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떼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여 그가 젖떼기까지 기다리다가. 아멘. 이렇게 되어 있죠. 제가 주목하는 표현은 바로 이것입니다. 엘가나가 한 말 중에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저는 이 말씀에 주목하고 싶습니다. 어디서 많이 보던 표현 아닌가요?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우리는 사사기 시대의 마지막 때의 비참한 상황을 묘사하는 한 표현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보았습니다. 사람들이, 이스라엘이 저마다 자기 소견에 좋은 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등을 돌렸다는 표현들을, 여호와께 등을 돌렸다는 표현을 우리는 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사사기 시대의 끝에 여전히 자기 소견대로 행하는 사람이 나타났는데, 그러나 그 자기 소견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많은 이스라엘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느라고 하나님을 등을 돌렸는데, 지금 이 엘가나와 한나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했는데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게 진정한 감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품는 거요? 그래야죠. 감사 헌금을 드리는 거요? 그래야죠. 그러나 진정으로 감사하는 사람은 그 순간으로 인하여서만 감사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일평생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되고 나의 뜻이 주님이 되기를 갈망하는 삶을 추구합니다. 그게 진짜 감사 아닐까요? 일평생 내 모든 뜻이 하나님의 뜻이 되고 주님의 뜻이 나의 비전이 되기를 갈망하는 것이 진정한 감사에 관한 반응이 아닐까요? 우리는 사실 감사를 생각할 때 사건별로 생각을 합니다. 일어난 일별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감사하는 사람은 그냥 우리의 모든 삶이 감사라고 여기지 않을까요?
우리는 물론 오늘 호흡할 수 있게 해주심도 감사, 아이고 오늘도 눈 뜨게 해주신 감사, 이렇게도 우리가 매일의 삶을 고백할 수 있죠. 그러나 아침에 눈 뜬 것만이 주님의 뜻입니까? 우리는 사실 하루 24시간을 살아가는 모든 순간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므로 매 순간, 모든 순간, 모든 때와 시가 우리의 감사의 순간들이 되어야 하고요. 모든 때와 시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때가 되어야 합니다. 바로 이렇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되었던 이 한 가정으로 인하여 바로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리게 되었던 거죠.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실 것입니다. 더욱더 자신을 드리기를 힘쓰는 사람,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단순하게 집 한 채 바치고 헌금 바치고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 나를 드릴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진짜 감사하는 사람 아닐까요? 어쨌든 그래도 사실 이 한나의 결단은 굉장히 놀랍습니다. 어떻게 얻은 아들인데 그 아이를 바쳐요. 그런데 우리는 이 아이를 바치는 이 한나의 모습을 생각할 때에 21절을 좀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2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에. 아멘. 이렇게 돼 있죠. 매년제라는 것을 제가 찾아보니까 그냥 해마다 한 차례씩 드리는 그런 제사래요. 어떤 가문이나 가족들이 이렇게 함께 드리는 그런 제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매년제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 가족이 함께 나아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 그리고 서원제라는 것은 우리가 뭐 서원이란 표현 많이 사용하듯이 하나님께 스스로 약속한 것을 드릴 때, 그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 엘가나와 이 한나의 이 가정은 정기적으로 하나님 앞에 표현하는 그런 그 마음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단순하게 지금 사무엘을 바치겠다는 이 서원이 첫 번째 서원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가정은 어떻게 해서든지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 매년제와 서원제로 나아갔던 그런 가정이다라는 거죠. 이것을 요약적으로 압축적으로 이렇게 표현해 볼까요? 기도하는 가정이었습니다. 이 아이를 어떻게 바치냐고요? 내게 있는 것을 어떻게 바치냐고요? 내가 가진 것을, 아니 나 자신을 어떻게 바치냐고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절대 바칠 수 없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그 당시에 하나님의 일꾼이 없음을 깨닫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아이가 하나님의 전에서 그 전을 밝혀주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기도를 할 수 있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주님의 마음 아는 것이 가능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기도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그러한 사람들이 됩시다. 그리하여 주님의 마음을 더 알고 우리 자신을 드리는 데까지 나아갑시다. 우리가 더 성숙하여 우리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했지만 그 모든 것이 주님의 뜻이 되도록 자라가고 성장해 갑시다. 그것이 진정한 감사의 표현 아니겠습니까? 나를 드림과 나의 모든 뜻과 나의 모든 생각이 주님의 뜻과 같이 되기를 더욱더 갈망하는 그 헌신으로 나아가는 삶. 기도함으로 그것을 깨닫고 순간적인 어떤 사건에 의한 충동이 아니라 기도함으로 매 순간 그것을 깨닫는 것, 이것이 진정한 감사가 아닐까요? 이 한나의 모습 속에서 바로 이 진정한 감사의 원리를 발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되기를, 매 순간 나 자신을 드릴 수 있기를, 기도함으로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기를, 이것을 끊임없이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 붙잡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의 마음을 깨닫고 이 시대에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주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또한 참으로 주님께서 응답하실 때에 우리가 그 순간만이 아니라 일평생 우리 자신을 더 드리기 위하여 애쓰는 자가 되고, 또 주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되고 나의 뜻이 주님의 뜻이 되기까지 기도의 깊은 기도를 경험하며 성장하고 성숙해 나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제목으로 우리 같이 한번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던 바로 이 한나와 엘가나를 우리의 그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품은 모든 생각과 뜻이 나의 원하는 대로 하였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이 응답하였을 때에 진정으로 나 자신을 더 드리고 아버지 내 모든 일평생을 주님께 바쳐서 아버지 나의 뜻이 주님의 뜻이 되고 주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되기를 갈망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가 그 순간 어떤 특정한 사건에서만 충동적인 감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일평생을 드리는 것이 참된 감사의 아버지 반응이요 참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참된 감사인 줄로 아옵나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드립니다. 나를 드립니다. 주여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참으로 감사를 아는 사람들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자신의 인생을 바치게 하셨고 그를 통하여 또 시대를 밝히는 하나님의 등불 삼아 주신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전에 아버지 주님의 뜻을 위하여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맛을 잃은 이 세상 가운데 아버지 맛을 회복하는 소금이 되기를 원합니다. 소금과 빛과 같이 아버지 우리를 부르신 그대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소금과 빛으로 우리를 부르신 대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도 우리 자신을 내어드립니다. 우리의 자녀를 내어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을 내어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나의 뜻과 생각대로 나아가되 주의 뜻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지 않으면 아버지 이런 성숙이 있을 수 없고, 기도하지 않으면 이런 결단이 있을 수 없고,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없사온데 아버지 하나님, 어찌 우리가 기도를 게으리하며 아버지 하나님, 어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미련한 채로 아버지 이대로 살아가며 만족합니까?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버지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지도하여 주시옵소서. 더 깊은 기도를 깨달으며 아버지 하나님 앞에 응답하시는 주님을 하루하루 기대하고 아버지 우리 자신을 드리는 데까지 나아가는 아버지 하나님 주의 백성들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우리로 성숙하여 모든 순간이 참으로 주님의 뜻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순간이 주님의 뜻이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특별히 교회의 모든 양육 및 훈련 사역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교회가 주님께서 맡겨주신 영혼들을 잘 양육하고 세우는 교회가 되도록 양육과 훈련을 이끄시는 모든 사역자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도록, 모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계속하여 성장해 갈 수 있도록, 그리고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하시는 장로님들과 교역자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교회의 양육과 훈련 사역을 위해 합심으로 기도하신 이후에 자유롭게 마음껏 기도하고 삶의 현장으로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 저를 따라해 주십시오. 주여 생기를 부어 주옵소서. 주여 생기를 부어 주옵소서.
우리 주여 이름 크게 한번 부르고 마음껏 기도합니다. 주여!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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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가운데 참된 생명이, 참된 생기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지 않으며 살아가는 인생은 아버지 죽은 것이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만 행할 것이고.